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맥스웰 방정식입니다. 맥스웰 방정식을 뭐 물리학도라면 다 외우고 있겠지만 뭐 일반인 분들은 이제 외우기 쉽지 않잖아요. 그랬을 때 이 짧은 식만 외우면 이것도 사실 맥스웰 방정식이랑 똑같은 식이기 때문에 외우기 쉽습니다. 어, 그거는 좀 장난이고요. 어, 사실 이게 대칭성이라든지 상대론적인 관점 이런 걸 좀 더 trivial하게 잘 포함하고 있어서 이 식으로 맥스웰 방정식을 이해해 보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어, 전자기학을 먼저 요약하겠습니다. 전자기학은 전기장, 자기장이 있을 때 전하가 있는 물질이 어떻게 힘을 받는가, 그리고 전기장, 자기장이 전하로부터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리고 B랑 E를, E는 이제 사차원 four vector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물리적으로 component가 세 개여서 이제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A랑 phi라는 potential로 한 번 더 재가공을 하는 과정, 그리고 이 게이지 대칭성, 마치 적분상수 C처럼 A랑 phi가 좀 바뀌어도 E랑 B를 똑같이 기술할 수 있다 라는 요 내용을 어, 배웁니다. 전자기학 때. 그래서 A랑 phi가 있을 때 E, B는 미분하면 되니까 쉽고, E, B가 있을 때 rho J도 맥스웰 방정식도 미분 쪽으로 가니까 쉬워요. 근데 rho J로부터 E, B를 구하는 과정, 그리고 A, phi를 구하는 과정은 좀 복잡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푸는 수학적인 방법을 전자기학이 배우는 거고, 그게 상대론적 전자기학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그냥 전자기학에서 하는 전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용은 뭐 맞죠? 전부죠. 이걸 하는 게 전자기학이죠. 뭐 대표적으로 라플라스 방정식 푸는 거, 좀 정적인 상태에서 라플라스 방정식을 만족하니까 이걸 푼다든지, 혹은 뭐 Green function으로 편미 방정식 푸는 거, 아니면 wave equation을 그 plane wave로 근사해서 푼다든지, 이런 기술 방식들이 다 이제 전자기학에서 배우는 것들이죠. 근데 요걸 이제 상대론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액션을 이렇게 trivial하게 적으면, 이거 굉장히 trivial, trivial하거든요. 어, O에 있는 관찰자가 어떤 물체의 스칼라를 적으면, 어떤 움직이는 시계의 스칼라를 적으면 사실 physical value로 적을 만한 게 proper time밖에 없거든요. 잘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proper time이 kinetic 에너지 term에 들어가는 게 자명하고, 이 스칼라가 들어가야 되니까 스칼라를 적어야 되고, 그럼 contraction을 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 four vector가 들어가야 돼서 이런 형식이 나와야 되는 게 자명합니다. 그래서 이 자명한 액션으로부터 이 로렌츠 법칙이 이렇게 consistent하게 서로 얘기되는 걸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찍었었고, 그리고 이 정확히 맥스웰 방정식이 요 식 하나로 요약이 됩니다. 사실 맥스웰 방정식에서 이 맥스웰 방정식 이 네 개 중에 rho랑 J에 해당하는 식이 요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요 두 개는 디에프는 영이다 라는 자명한 식으로 바뀌거든요. 조금 미리 얘기를 하면 F의 정의가 디에이입니다. F가 디에이니까 디에프는 A를 두 번 미분한 걸 항상 영이 돼요. 이건 이제 어, 선적분 같은 걸 공부했을 때 위상적으로 trivial한 공간에 대해서 다루잖아요. 그러니까 구멍이 없는 공간은 이걸 축소시켜서 점으로 만들 수 있죠, 선을. 이렇게 공간적으로 trivial하면은 d square가 항상 영이 되는 거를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어, 공간적으로 빵꾸가 없는 공간이라면 자명하니까 사실 요 식을 굳이 외우거나 기술할 말을 할, 해줄 필요가 없는 거죠. 말을 해줄 필요가 없고 민코프스키 space는 이게 trivial하기 때문에 기술을 안 해도 되니까 요 식만 말하면 맥스웰 방정식의 나머지 전하를 포함하는 파트를 다 얘기한 거고 맥스웰 방정식에 대한 기술이 끝나는 겁니다. 네, 요약은 이게 답니다. 이제 전자기학 요약입니다. 그리고 어, 아, 아직 수학은 아니고 요 부분까지는 봐야겠네요. 네, 요 부분까지는 상대론을 안 할 거여도 알아야 되는 파트. 어, 아까 말했다시피 자기장, 전기장은 four vector가 안 돼요. 그래서 이 A라는 걸로 four vector로 바꾸는 겁니다. 얘는 이제 four vector가 돼요. 그래서 A'은 A 더하기 D 람다라고 적으면 이게 이제 그 게이지 대칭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D 람다는 이렇게 되죠. 한번 미분한 거가 되는데 요게 이제 lower script니까 upper script로 옮기면 여기 첫 번째 성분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요 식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자체가 이제 게이지 대, 그 게이지 symmetry고 마찬가지로 F는 디에이니까 어, 디에이 prime이죠. 왜냐하면 디에이 prime이 dA 더하기 d square 람다인데 요게 항상 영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 이 게이지 대칭성도 바로 보일 수 있죠. four vector 쓰면 좋아요. 그리고 이 전류 밀도도 four vector로 쓰면 four vector가 됩니다. 그리고 이 strength tensor는 이렇게 되고 요 A가 four vector니까 이건 텐서가 되죠. 이건 영, 이 텐서고 이걸 upper script로 옮기면 성분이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요거는 이제 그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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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vention에서 이런 건데 요 자기장은 부호가 안 바뀌고 이 전기장만 바뀌는데 왜 그러냐면 어, 곱해보면 알죠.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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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곱하고 얘 넣고 뒤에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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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곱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요게 행렬은 아니지만 뭐 행렬처럼 곱해도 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 숫자 관계가 좀 그 곱하는 순서 관계가 명확해지면 행렬처럼 뭐 곱해도 됩니다. 그러면은 요 열이랑 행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얘네 둘만 부호가 바뀌게 되겠죠. 요 두 관계식은 좀 중요하니까 이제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유도해 보면 좋다고 이해하는 게 differential form에 대한 개념을 다 동원해야지만 어, 요식을 이해할 수 있어요. 아까 그 저희가 최종적으로 보이고 싶어하는 요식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요식 한번 유도해 보면은 이게 사실 구, 디테일하게 외우기가 좀 저는 어려웠는데 바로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분 형식 differential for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P-form은 영, P 텐서인데 완전히 antisymmetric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거울에 있는 애들이죠. 거울에 있는 벡터 오메가 일, 오메가 이, 오메가 삼, 오메가 사 이런 애들인데 antisymmetric한 애들이면 P-form이라고 불러요. 좋은 게 antisymmetric한 애들은 자기들끼리 연산이 지지고 볶고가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closed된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이루고 미분되고 적분되고 곱하기 되고 dual도 되고 뭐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differential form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P-form이고 이제 사차원 뭐 n차원에서 어, P-form은 엔씨피개의 독립적만큼 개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사차원에서 one form, 그러니까 그냥 dual 벡터죠. 그러면 이렇게 네 개 있죠. 그리고 strength tensor는 성분 여섯 개 있죠. 왜냐면은 이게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야 돼서 그래요. 왜냐면 이게 여기 티비라고 적어놨는데 symmetric part에 antisymmetric하게 만들면 영이 되니까 에프십은 이게 두 개 바꿔도 되니까 영이 되잖아요. 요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야 돼서 사씨이가 됩니다. 그리고 보면은 전기장, 자기장에서 독립적으로 성분 여섯 개면 기술이 되잖아요. 그리고 wedge product. Wedge product는 P-form, Q-form을 곱해서 P 더하기 Q-form을 만드는 과정이고 구체적인 식은 뭐 다음과 같습니다. 요 이 개수만 어느 정도 무시를 하면은 그냥 이렇게 antisymmetric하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antisymmetric하게 만든 걸 antisymmetric하게 만들면 한 번만 antisymmetric한 거랑 똑같습니다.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좀 편한 정리고, 그리고 exterior derivative는 P-form을 P 플러스 일 폼으로 바꾸는 미분입니다. 그래서 P 플러스 일 이렇게 성분이 하나 늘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F가 디에이입니다. 이거 사 벡터였는데, 그러니까 일 폼이었는데 이 폼이 된 거죠. 그리고 Hodge dual은 P-form을 엔-피폼으로 바꾸는데, 왜냐면 사, 어, 엔씨피랑 엔씨엔-피랑 같잖아요. 그래서 Hodge dual을 하면은 같은 차원으로 이동하니까 이것도 이제 one-to-one mapping이 되죠. Hodge dual도 당연히 생각해야 되는 mapping이고 당연히 얘 자체가 antisymmetric하니까 antisymmetric하죠.
그리고 적분되고 cross product가 왜 삼차원만 되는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Differential form을 이해하면. 그리고 모든 어, P 폼은 다음과 같이 n 이제 음, 모든 M 폼은 K라고 적는 게 좀 깔끔했겠네요. 일관성 있게 차원이 n이고 이게 K면은 K 폼이면 다음과 같이 wedge product를 기저로 해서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당연히 이렇겠죠. 적분 뭐 이런 이런 애들을 이제 다 할 수 있다. 그리고 완전 수학이었고 이제 갑시다. 맥스웰 방정식을 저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유도해 봐야겠죠. 어, 이제 여기부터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strength tensor의 요 영, i 번째 성분이 이아이가 되고 i, j 성분이 이렇게 비케이가 됩니다. 요거는 어딨냐? 요거 보면은 자명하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lower script면 여기 부호 마이너스 붙고 아까 강조했죠. E만 부호 바뀐다고. B는 부호 안 바뀝니다. 그리고 Euclidean 공간에서 이게 삼차원 말하는 거예요. 삼차원에서 Levi-Civita symbol은 여기 upper script, lower script가 똑같아요. 여기 사인 G가 들어가는데 이게 Euclidean이 일이니까 G의 determi, determinant가 아닌데 어, 아 determinant 맞아요. G의 determinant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Euclidean이니까 lower이랑 upper script 똑같습니다. 같은 논리로. 여기에 이제 metric tensor 넣어도 이게 어차피 Euclidean이니까 똑같겠죠. 그리고 요거는 흔히 알고 있던 이 레비시비타 식인데 삼차원에선 뭐 다음과 같은 관계를 갖습니다. 요걸 이용하면 거꾸로 비케이를 어, 비케이를 이제 F로 기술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넣어야 되니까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B를 F로 바꿔야 돼요. 왜냐면 B랑 E는 쓰기 불편하니까. 그래서 B랑 E 여기에 I 성분이더라 하면은 이게 curl of B의 I 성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나오고 이건 그냥 정의고 이것도 자명하고 자명하고 이게 식 네 개로 바뀝니다. 그럼 첫 번째 얘를 보면 이렇게 나오죠. 왜냐면은 얘가 F니까 얘가 F니까 이렇게 바뀌고 이것도 자명하고 마찬가지로 얘도 E를 F로 바꾸면 이렇게 바뀌는데 그러면 얘를 플러스 round zero 에프아이 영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요거랑 똑같죠. 이게 식 네 개를 말해주잖아요. 얘를 이제 영, 일, 이, 삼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제 이게 식 네 개를 내포한 건데 영일 때는 이 식이고 일, 이, 삼일 때는 얘 i가 일, 이, 삼인 요 경우겠죠. 왜냐면 여기 j가 일, 이, 삼이니까 얘가 영을 이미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두 식이 남았는데 요 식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해요. 좀 복잡한데 얘는 자명하고 얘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분의 일이 곱해져요. 어, 그러면은 이게 아니지 않나? 라고 하는데 사실 요게 summation이 제이케이에 대해 있어서 요거를 못 날립니다. 얘를 이제 공통된 성분으로 이제 분배 법칙을 해도 얘를 따로 못 날려요. 왜냐면 앞에 제이케이가 있으니까. 그거를 제이케이인데 요거 이제 그냥 스킬인데 요 방법이 제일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한 세 시간 정도 고민해서 <laughs> 해결했던 것 같은데 이게 전자기학 할 때 이런 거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어쨌든 요 J가 K보다 크다라는 걸 이용하면, 그러니까 J가 K랑 같진 않을 거잖아요. 왜냐면은 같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그럼 J가 K보다 같은 걸 하고 이를 곱해도 되잖아요. 이를 곱하는 대신에 부호는 반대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를 그냥 곱하는 게 아니라 A 더하기 B가 아니라 A 마이너스 B로 해야죠. 부호 바꿀 때. 왜냐면 relativity가 붙어, relativity가 붙어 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빼기를 하는데 그럴 경우에 얘는 그냥 이거 두 개 부호 바꾸면 플러스로 바뀌고 얘 같은 경우에는 F가 antisymmetric하니까 두 개를 바꾸면 이분의 일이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깔끔하게 식이 이렇게 나와요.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되는 것도 자명하고 이거 원래 제이케이인데 J가 K보다 크다 해도 되죠. 왜냐면 마찬가지로 이 F에 제이케이가 붙어있고 이게 antisymmetric하니까 곱하기 이 배 혹은 이분의 일 배가 돼가지고 식이 똑같잖아요. 그럼 걔가 이렇게 바뀌죠. 이거 써보면은 또 마찬가지로 이, 이게 독립적인 식이 사 씨 삼이라서 네 개 있습니다. 왜냐면 antisymmetric하니까. 원래 육십사 개여야 되는데 육십사 개가 아니에요. 쫄 필요 없습니다. 네 개예요. 왜냐면 다 달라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고를 수 있는 게 영일이, 영일삼, 영이삼, 일이삼 있죠. 일이삼 식이 얘예요. 일이삼 식이 얘예요. 그죠? 그리고 영일, 영일이가 얘도 되고 영일삼, 영이삼이 얘가 됩니다. 왜냐면 저거 보면 어, 제이케이를 일, 이라고 i를 영이라고 하면, 아, i가 삼이, 삼이죠. i가 삼이라고 하면 그러면 얘가 그냥 일이고 그냥 제이케이 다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걸 똑같아요. 이 식이랑 똑같습니다. 사실 이게 term이 여섯 개인데 F가 antisymmetric해서 term이 여섯 개가 아니라 세 개로 나와요. 그래서 결국 이게 똑같고 어, 요렇게 함축이 됩니다. 요렇게 함축 하나 되고 요렇게 함축 하나 되고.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얘는 그냥 디에프는 영이랑 똑같아요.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topology하게 trivial하면은 이게 자명합니다. 그리고 요게 같은 거는 되게 쉽게 보일 수 있어요. 요거는 생략을 하고 이제 얘가 D Hodge dual F가 J의 Hodge dual이랑 같다라는 것만 보이면 돼요. 이제 얘만 보이면 맥스웰 방정식 그 절반인 trivial하지 않은 소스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이렇게 됩니다. 한번 천천히 해보죠. 요걸 해보는 게 이제 하이라이트니까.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D하고 F의 Hodge dual인데 요게 이제 요 전체는 이제 쓰리 폼이에요. 왜냐면 얘가 투 폼이고 얘가 폼을 하나 늘려주니까 미분 하나면은 하나 늘죠. 폼이. 그러면 쓰리 폼이라서 요 뒤에 요 세 개의 그 Hodge product의 wedge product의 기저가 붙고 앞에 삼 factorial이 얘 때문에 붙습니다. 이게 그 제가 밑줄 쳐놓은 게 걔 때문에 붙었다라는 인과관계를 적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요 antisymmetric한 게 때문에 얘가 이렇게 삼 factorial 분의, 아, 그리고 여기 요 관계식을 또 이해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antisymmetry antisymmetrize, 그러니까 하게 만드는 건데, 동사죠, 동사. 하게 만드는 건데 얘가 일반적인 요런 관계 요 했었죠. 이게 그 수리물리 때 아마 삼 차원으로 다 해봤을 텐데 이 사 차원 버전입니다. 사 차원 버전인데 그러면 이렇게 해서 term 여섯 개 나와가지고 여섯 개 생기는 게 바로 이해되죠. 손쉽게. 근데 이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뭐 행렬식의 성질이 있잖아요. 두 개 바꾸면 어떻게 되고 그걸 되게 자명화해서 그래서 요 요 요 antisymmetrize를 대칭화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요 삼 factorial 분의 요 삼 factorial은 요, 요 대칭화에서 온 거고 레비시비타 두 개 그리고 Hodge dual. 근데 Hodge dual이 이제 요게 two form이라서 이 factorial 분의 일이 붙고 Hodge dual이 레비시비타가 원래 붙어야 되니까. 근데 얘는 레비시비타 tensor죠. 레비시비타 tensor는 레비시비타 symbol이 아니기 때문에 루트 G의 determinant가 붙어야 돼요. 그래야지 symbol에서 tensor로 이제 보정이 돼요. 이제 tensor가 변환하듯이 변환되려면 여기 붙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은 이제 그거잖아요. 그 민코프스키 space니까 마이너스 일이 그냥 그 절대값은 일이 되고 그래서 아주 손쉽게 그냥 심볼이랑 똑같은 녀석이 되고 얘를 이제 upper script를 내려요. 내리고 앞에 이제 그 metric 두 개 나오는데 metric 두 개를 요 F한테 주고 그러면은 레비시비타 tensor가 세 개가 나오는데 얘네 둘을 묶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이 곱하기 어떤 녀석들 빼기 이 곱하기 어떤 녀석들인데 괄호를 안 썼네. 근데 이게 사실은 그냥 사 곱하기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게 F가 아까 말했듯이 antisymmetric해서 이 뒤에 있는 게 결국에 플러스를 하고 이 아이제이의 순서를 바꾼 게 됩니다. 그래서 계수가 이 factorial 날라가고 그냥 사가 돼서 얘가 이인데 하나를 얘한테 해서 그냥 삼 factorial 분의 일이 나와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서 이 dual J, 이 Hodge dual J랑 비교해 보면 얘랑 얘인데 그럼 같죠. 이게 얘랑 똑같잖아요. 이렇게 끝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